유지보숙이 채널은 리얼 경험에 기반한 경험 공유 채널입니다. 오늘은 안경 보수에 관련된 짧은 영상인데요. 안경 이외에도 다양한 곳에 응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그럼 시작합니다. 오늘도 우리집 유지보수 스타트! 안녕하세요, 유지보수기입니다. 안경 나사가 자꾸 풀려서 가끔 안경알이 빠지는 경험을 오래 했습니다. 그래서 생각날 때마다 안경 나사를 조여주었는데요. 일주일에 한두 번씩 조여주는 게 너무 귀찮아서 나사가 풀리지 않게 조치를 해보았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테프론 테이프와 십자 드라이버만 있으면 됩니다. 이 방법으로 더 자주 풀리는 왼쪽 나사를 2달 전에 조치를 했고 2달 동안 단 한 번도 풀린 적이 없습니다. 오른쪽은 영상 촬영을 위해서 남겨두었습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첫 번째, 나사를 풀고 테프론 테이프 감싸주기. 두 번째, 나사 푼 김에 안경과 안경알을 깨끗하게 닦기. 세 번째, 안경알을 안경테에 잘 조립하기. 네 번째, 나사 조립하여 마무리. 주의하실 것은 다음과 같습니다. 테프론 테이프가 뭉치지 않게 잘 펴서 감싸줍니다. 이때 쨍쨍하게 한두 바퀴 이내로만 해주시면 되세요. 나사가 들어갈 때 테프론 테이프가 밀리면 더 타이트하게 감싸주시거나 감는 횟수를 줄여주시고, 나사가 들어가도 헐거운 느낌이 들면 감는 횟수를 늘려주세요. 오늘 영상에서 저는 한 바퀴를 감았습니다. 참 쉽죠잉? 이 방법은 안경 이외에도 다양한 곳에 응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테프론 테이프는 철물점, 다이소, 마트 등에서 쉽고 싸게 구매하실 수 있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영상 중 궁금한 것이 있거나 비슷한 경험을 하셨다면 댓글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계속 유익한 영상을 보시려면 알림까지 유지해주시고 보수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